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십일월 삼일에 골두꺼비와 함께 나온 전각 가챠. 그 뒤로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다. 그 한 달 동안 전각이 얼마나 싸졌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다. 먼저 내가 십일월 사일에 올린 영상을 통해 살펴보면 팔십오 개 전각의 평균 가격은 삼천사백이십 골드였다. 전각 주머니 가격인 이천구백 이상인 각인서의 개수는 삼십사 개, 미만인 각인서의 개수는 오십일 개로 이천구백 미만인 각인서가 좀 더 많긴 하지만 계속 사다보면 평균적으로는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당시의 전각 가챠였다. 그럼 지금은 어떨까? 시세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오전 여덟 시 최저가 기준임을 밝힌다. 가장 먼저 십일월 사일에 비싼 각인 탑파이브와 지금의 탑파이브를 알아보자. 십일월 사일의 경우 일 위가 원한으로 만 구천백십일 골드, 이 위가 예둔 만 칠천백 골드, 삼 위가 저반 만 삼천칠백 골드, 사 위가 아드 만 이천 골드, 오 위가 절구 만 천구백구십구 골드였다. 탑파이브의 평균가는 만 사천칠백팔십이 골드이다. 십이월 십사일의 탑파이브의 경우 일 위가 여전히 원한으로 만 구천 골드, 이 위가 예둔으로 만 삼천구백구십구 골드, 삼 위가 저바드로 만 천칠백 골드, 사 위가 절구로 팔천구백삼십구 골드, 오 위가 점화로 팔천팔백팔십팔 골드다. 평균가는 만 이천오백칠 골드로 한 달 동안 탑파이브의 구성도 변경되었고 그 가격도 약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싸졌음을 알 수 있다. 이제부터 전체를 한번 비교해보자. 먼저 십이월 십사일에 모든 전각의 평균 가격이다. 이천오백육십오 골드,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하락하였다. 거기다가 십일월 사일에는 이천구백 골드로 전각 주머니 가격과 동일했던 슈퍼차지의 경우 십이월 십사일에는 천오백구십 골드로 무려 사십오 점 이 퍼센트나 하락한 걸 알 수 있다. 이러한 전반적인 시세 하락에 따라 주머니 가격인 이천구백 골보다 비싼 각인서의 개수는 이십칠 개로 십일월 대비 일곱 개가 줄었으며 이천구백 골드 미만은 오십팔 개로 십일월 대비 일곱 개가 늘었음을 알 수 있다. 정리하자면 이렇다. 전설 각인서의 평균 가격은 십일월 대비 이십오 퍼센트 하락하였으며 뉴뉴비들에게 가장 인기가 있는 탑파이브 각인서의 경우 시세 하락폭이 십오 점 사 퍼센트로 평균보다는 가격 방어에 성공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이 뭐냐고? 골두꺼비로 전각 시세를 내리고자 한 강선이 형의 의도는 성공적이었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